자, 이백구십 점 오공입니다. 이십 초 남았고요. 천천히 확인하시고 매도 엔톡 들어봅니다. 차익 매물 추세로 매도 엔톡 볼게요. 시초가 매도 때려놓고 봐도 될 것 같아. 출발 딱 되면. 이야, 삼십 점. 아유, 그냥 빠지나? 올라와라. 좀 올라와라. 자, 매도 엔톡 유도예요, 매도. 아이씨. 좀 더 올라와라. 야, 너무 많이 빠지는데? 그래, 올라와라. 자, 공격적으로 추격 매도 한번, 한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추격. 더 빠질 것 같아. 이거 추격이에요. 시초가 매도 딱 들었어야 되는데 조금 아깝네. 자, 이백팔십구 점 육오에 매도 들어갔고 이백구십 점 오공 라인에서 출발됐기 때문에 매도에 똑 들어갑니다. 야, 너무 추격인가? 예, 시초가 딱 출발되고 들어야 되는데. 목표 이저가 이백팔십구 점 영오. 영오요, 영오. 십만 되면 청하시고요. 다객자분들 단청하시고, 추격 매도 괜찮아요. 십만 청 하는 겁니다. 십만 청. 시그널만 주세요. 십만 청. 십만 청. 시그널만 주세요. 예, 단기약 청. 십만 청. 영오 익절가 이백팔십구 점 영오. 단기약 기준 익절가 매도 십만 청 단기약 홀딩. 자, 영오 찍었어요. 영오. 한두 팀 의미 없다. 계약수 많으신 분들 시그널만 주세요. 이야, 진짜. 영오 찍었다. 영오. 아, 잘했어요. 다 나오신 것 같네. 영오 찍었으면 영오 반도말기 했어요. 영오. 야, 매도 아깝다. 추세는 매도뷰. 추경 매도뷰. 달러만 여기서 종가에 올라줘라. 영오 무너진 되고 영오. 자, 십만 청. 우리 매일 이십, 매일 십육 안 들어오셨나?
살구님 다, 다 청하셨어요? 청? 추격 매도해도 추, 현재 추세는 매도가 유리한 코스피 이백 장이에요. 삼성전자 양봉 떴지만 윗골이 달 것 같아요. 참고로 이백팔십구 점 영오 말씀드렸고 익천가 추격 매도 들어가도 요번에 요 자리 무너지면 빵빵이네, 빵빵. 영호 딱 찍었네, 영호. 기가 막히네. 영호 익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무너지면 밑으로 한 파동 더 있어요. 단기약 종가 홀딩, 다기약 반청, 단기약 홀딩. 영호 빵빵 무너지면 밑으로 한 파동 더 있습니다. 팔세선생님, 청, 그죠? 자, 영호 익천가 드렸고요. 단기약 기준 홀딩, 다기약자분들 다청 단기약 홀딩. 자, 익천가 이백팔십구 점 영오 라인 되었습니다. 여기 추격 매도했어도 추세가 잡고 있으니 단기약 홀딩 영, 이백팔십구 점 빵빵 무너지면 밑으로 한 파동 더 있어요. 자, 무너질 것 같아요. 현재 추세. 삼성전자 매수가 사만 오천육백오십 원 떴고 달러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상, 아, 하락하고 있지만 수급 또한 매도가 유리한 코스피 입장입니다. 빵빵 영호 익천가예요. 다격자분들. 아니, 비타민 나왔으면 다 나왔네. 자, 관망하시고요. 십만 청 단기약 홀딩 어디까지? 아주 멀리 밑으로 남았다. <laughs> 자, 향기님 청 영어 물어야 돼요. 빵빵 영어 물어야 돼. 한번 보세요. 우리 휴먼 계정님 단기약 청, 단기약 홀딩 참.
우리 알죠? 매도 어떻게 하는지? 맘대로. 추세 매도. 아, 그래요? 영어 지키고 있잖아요, 영어. 지금 매도 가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영어 무너지는 거 봐야죠, 영어. 추세는 매도뷰. 마디거에 관심 없고 수익 대응하겠습니다. 이십만 청 할게요. 단기학 기준 이십만 청. 단기학 기준 이십만 청이면 팔십 라인이 될 것 같아요. 팔십 라인 익전가. 야, 팔십 딱 반등받이네 또. 팔십 무너지면 밑으로 한 파동 더 있습니다. 자, 단봉대 계약서 단기학 기준 이백팔십팔 점 팔구 익절가 놓고 들어갈게요. 야, 여기 반등 맞으네. 여기 무너져야 되는데. 가자. 자, 팔 호 찍었고요. 팔오, 팔공, 아니, 반등이 오네. 반등 맞지. 예, 잘했어요. 다 오청하신 것 같아요. 단기 홀딩인데, 팔오, 팔공 반등만, 요 자리 무너진 밑으로 한 파동 더 있습니다. 지금 사실 출력 매도 들어도 될 것 같아. 반등마디. 요 자리 무너져라. 달러만 조금 더 올려주면 되는데. 자, 여기서 무너져라. 에휴, 반등이나. 아, 힘없어. 자, 한두 팀 없어요. 올청하세요. 어. 자, 팔십. 예, 뭐, 전진 다 나올 수 있고. 반등마디에요, 팔십. 요 자리 무너져야 돼요. 자, 무너질 것 같다. 추세 M통 매도 대응. 그 자리 이십만 원짜리. 자, 찍었습니다. 팔십 청산. 청.
청산이요, 청산무포. 아유, 추세 매도. 아유, 저 휴머님 있잖아요. 아침에 아홉 시로 땡 될 때 우리 긴장하는 거 알잖아. 그래서 그때만 딱 긴장한다고. 그죠? 목표가 마디가보다는 수익 대응해서 매도엔톡 대응 이십만 원 수익했습니다. 참고로 이백구십 점 오공이라 했어요. 그죠? 시초 출발 예상가. 팔성선생님, 향기님, 휴머님, 그쵸? 익절가 이백팔십팔 점 팔구는 두었습니다. 단격 기준 약 이십만 원 수익. 반등 오잖아. 아우, 죽겠다. 자, 반등 시원하게 오네요. 자, 올라오면 또 매도 하겠습니다. 올라오면 매도 할게요. 추세는 물려도 매도입니다. 자, 물려도 매도고요. 주식 종목이라 지금도 매도 가고 싶네. 아유.
제가 방금 전에 온다 했잖아요. 잠실 틀거니, 잠실님. 익전가 제가 팔십인가 드렸어요. 그럼 됐지 뭐. 아, 무조건 비교대로. 야, 주식이 지금. 예, 알았어. 지금, 지금 보고 있어요. 야, 좀 민망하네. 야, 예, 겨울님 그렇게 하세요. 조금 있다가. 야, 이거 진짜 미치겠네. 포스트비.
자, 현재 지금 코스피는 횡보를 걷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횡보 자리 걷고 있고 이백팔십구 점 팔공인가 우리 저가 드렸고요. 물려도 매도가 옳습니다. 조금 있다가 다시 자리 나오면 또 말씀드릴게요. 매수가면 안됩니다. 겨울님 일 번. 좀 더 올라와라. 조금 더 이제 보수적으로 추세 매도입니다. 물려도 매도를 밀어야 돼요. 전 추세 매도합니다. 삼성전자 일 퍼센트 더블이네요.